화를 내는 것은 영리한 반응이 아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복하며 행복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무엇보다 화를 내는 것은 비이성적인 일이다. 하루는 절에 차를 타고 가다가 붉은 신호등에 걸려 멈춰섰는데 바로 옆 차의 운전자가 신호등을 향해 욕설을 퍼붓는 것이었다. 빌어먹을 신호등 같으니 난 지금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가고 있단 말이야. 벌써 약속 시간이 늦었어. 그런데 앞차들은 다 통과시켜주고 바로 내 앞에서 정지 신호로 바꾸다니. 이게 한두 번이라야 말이지. 남자는 마치 신호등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기라도 한 양 비난을 퍼붓고 있었다. 신호등이 그를 골탕 먹이려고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고 있는 것처럼. 저기 저 친구가 오는군. 저 친구는 지금 약속 시간에 늦었어. 다른 차들은 통과시켜주고 저 친구 앞에서 붉은 신호로 바꿔야지. 정지. 좋았어. 잡았다. 교통 신호등이 악의를 갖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호등은 어디까지나 한낱 기계에 불과할 뿐이다. 그것이 전부이다. 교통 신호등으로부터 그 이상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 그 남자가 집에 도착했을 때도 그의 아내가 그에게 비난을 퍼부을 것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도대체 당신은 어째서 그 모양이에요? 중요한 약속이 있다는 걸 몰라요? 늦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당신은 정말 구제불능이야. 이게 한두 번이라야 말이지. 그녀는 마치 그가 일부러 그런 것처럼 나무란다. 남편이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것처럼. 집사람과 약속이 있지? 늦게 가야겠어. 다른 사람을 먼저 만나고 가야지. 좋았어. 이참에 골탕 좀 먹여야지.
남편이 악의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그는 어디까지나 평범한 남편일 뿐이다. 그것이 전부이다. 그에게서 대체 무엇을 기대하겠는가? 사람들이 화를 내는 대부분의 경우가 이런 상황들과 별로 다르지 않다. 화를 내기 위해서는 먼저 그 화를 스스로 정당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 그 화가 정당한 것이고 그럴 만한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확신시킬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화가 날 때 마음속에서 일종의 재판을 벌이는 것과 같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그 피고인은 재판정의 피고석에 서 있다. 당신이 검사이다. 당신은 그가 유죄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공정을 기하기 위해 재판관인 당신의 양심에게 먼저 그것을 입증해야 한다. 당신은 그가 저지른 잘못들을 낱낱이 열거하기 시작한다. 피고의 행위 뒤에 감춰진 온갖 종류의 악의, 이중성, 잔인성을 주장한다. 그에게 인정을 베풀 가치가 없음을 자신의 양심에게 확신시키기 위해 당신은 그가 과거에 당신에게 저지른 많은 다른 잘못들을 들추어낸다. 실제 법정에서는 피고 측 역시 발언권을 가진 변호사가 있다. 하지만 마음속 법정에서 당신은 줄곧 자신의 화를 정당화시키기에 바쁘다. 감성적인 변명이나 믿음이 안 가는 해명, 용서를 비는 구차한 간청 따위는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 상대방 변호사에게는 발언권도 주지 않는다. 일방적인 논쟁을 통해 당신은 유죄를 확정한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양심은 망치로 내리치면서 유죄를 선언한다. 이제 당신은 그에게 화를 내는 것이 정당하다고 느낀다. 오래전 나는 화가 날 때마다 마음속에서 그 과정을 거쳤다. 그것은 너무도 불공정해 보였다. 그래서 다음번에 누군가에게 화가 났을 때 잠시 멈추고 상대방 변호사에게 말할 기회를 주었다. 그의 행동에 대한 타당한 변명과 이유 있는 해명을 떠올렸다.
그리고 용서의 미덕에 의미를 주었다. 나는 양심이 더 이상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없음을 깨달았다. 다른 사람의 행동을 심판하는 것이 불가능해졌다. 정당성을 잃고 더 이상 음식을 공급해주지 않자 죽어버렸다. 화를 내는 대부분의 경우는 기대가 무너진 데서 촉발된다. 우리는 때로 어떤 일에 너무 많이 집착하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가 찾아오지 않으면 화를 낸다. 모든 원하는 결과는 미래에 대한 기대이며 예측이다. 지금쯤 우리는 미래가 불확실하며 예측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이다. 미래에 대한 기대. 다시 말해 자신이 원하는 결과에 너무 의존하는 것은 많은 문제를 불러온다. 문제는 화를 낼 때 우리가 화를 즐긴다는 것이다. 화에는 중독성이 있고 묘한 쾌감이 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쾌감을 주는 것을 쉽게 버리지 못한다. 그러나 화에는 위험도 뒤따르며 그 결과는 쾌감의 정도를 능가한다. 분노의 열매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것의 연관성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기꺼이 화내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것이다. 오랜 옛날 천계의 어느 나라에서 일어난 일이다. 왕이 외출한 틈을 타 악마가 왕궁 안으로 걸어 들어왔다. 그 악마는 형언할 수 없이 추한 몰골에 몸에서는 심한 냄새가 나고 말투 역시 기분 나쁘기 이를 데 없었다. 왕궁의 경비원들과 신하들은 공포로 몸이 얼어붙었다. 그 결과 악마는 거침없이 왕궁 내부를 통과해 왕의 접견실로 걸어 들어가 왕좌에 앉을 수가 있었다. 악마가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경비원과 대신들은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들은 소리쳤다. 썩 나가지 못할까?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당장 그 추한 엉덩이를 치우지 않으면 칼로 요조를 낼 테다. 분노에 찬 말을 듣자 악마는 금세 키가 몇 센티미터 더 커지고 얼굴은 더욱 추해졌으며 냄새는 더 악취가 났다. 그가 사용하는 언어들조차 훨씬 더 조속해졌다. 칼들이 허공을 찌르고 단검들이 뽑아졌으며 위협이 난무했다.
신하들이 분노에 찬 말과 행동을 할 때마다, 아니, 심지어 마음속으로 화를 내기만 해도 악마는 몇 센티미터씩 몸집이 커지고 몰골이 더 추해졌으며 더 악취를 내뿜었다. 사용하는 언어도 더 역겨웠다. 그렇게 꽤 긴 시간 악마와 신하들이 맞서고 있을 때 왕이 돌아왔다. 왕은 자신의 왕좌에 앉아있는 이 거대한 악마를 보았다. 그토록 거부감을 안겨주는 추한 모습은 영화에서도 본 적이 없었다. 악마에게서 풍기는 악취는 구더기조차 도망갈 정도였다. 그의 입이 내뱉는 언어들은 토요일 밤 술주정뱅이들로 가득한 시내 술집에서 들리는 어떤 말들보다도 듣기가 역겨웠다. 그러나 왕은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왕이 된 것이었다. 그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알았다. 왕은 부드럽게 말했다. 어서 오시오. 내 궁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직까지 누군가가 마실 것과 먹을 것을 대접하지 않았단 말이오? 그 한마디의 친절한 말만으로도 악마는 금방 키가 몇 센티미터씩 줄어들고 얼굴은 덜 독해졌으며 악취도 덜 났다. 사용하는 언어도 덜 공격적이 되었다. 궁전 대신들은 재빨리 상황을 파악했다. 한 대신이 악마에게 차를 마시겠느냐고 친절하게 물었다. 다르질링 차와 영국 홍차, 얼그레이 차가 있소. 아니면 향기나는 박하차가 좋겠소? 건강에는 허브차가 더 좋을 것이오. 또 다른 신하는 피자집에 전화를 걸어 거구의 악마를 위해 킹사이즈 피자를 주문했고, 또 누군가는 유기농 채소로 샌드위치를 만들었다. 한 병사는 악마에게 발 마사지를 해주었고, 또 다른 병사는 악마 목에 비늘을 지압해 주었다. 악마는 생각했다. 좋은데? 이 모든 친절한 말과 행동과 마음씨에 악마는 몸집이 점점 작아졌으며 덜 추해졌고 덜 냄새가 났으며 덜 도전적이 되었다.
피자 배달부가 도착하기도 전에 악마는 어느덧 처음 왕좌에 앉았을 때의 크기로 줄어들었다. 하지만 왕궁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친절을 베풀었다. 악마는 이내 너무 작아져서 거의 눈에 보이지도 않게 되었다. 이윽고 한 번의 친절한 행동이 더 베풀어지자 악마는 완전히 소멸해버렸다. 우리는 그러한 악마를 분노를 먹고 사는 악마라고 부른다. 때로는 당신의 배우자가 분노를 먹고 사는 악마가 될 수도 있다. 배우자에게 화를 내보라. 그러면 그는 더 나빠질 것이다. 더 독해지고 더 냄새가 나고 언어 사용에 있어서도 더 공격적이 된다. 당신이 그에게 화를 낼 때마다 심지어 생각 속에서 화를 내도 문제는 한 뼘씩 커져간다. 아마도 이제 당신은 자신의 실수를 볼 수 있을 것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았을 것이다. 고통 역시 분노를 먹고 사는 악마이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화를 내면서 고통이여 어서 물러가라. 이곳은 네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하고 소리칠 때마다 고통은 몇 센티미터씩 더 커지고 여러 방식으로 나빠진다. 고통처럼 공격적이고 기분 나쁜 대상을 친절히 대하기는 힘들 일이다. 하지만 우리 삶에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을 때가 종종 있다. 우리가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고통을 환영할 때 그것은 작아지며 문제가 줄어들고 때로는 완전히 사라지기까지 한다. 몇 가지 암의 경우도 우리의 몸, 우리의 왕좌에 추하고 불쾌한 괴물의 모습으로 앉아있는 분노를 먹고 사는 악마다. 그 괴물에게 이곳에서 썩 나가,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하고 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다른 모든 방법이 실패했을 때 혹은 어쩌면 그 전에라도 우리는 너를 환영한다 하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어떤 암들은 스트레스를 먹고 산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병들은 분노를 먹고 사는 악마인 것이다. 그런 종류의 암들은 왕궁의 왕이 용기 있게 암이여, 네가 무엇을 하든 내 마음의 문은 너에게 활짝 열려있다. 들어오라 하고 말할 때 훨씬 순종적인 태도로 반응한다.
우리가 마음에 새겨두어야 할 분노가 가져다주는 또 다른 결과가 있다. 분노는 관계를 파괴하고 우리를 주위 사람들로부터 갈라놓는다. 여러 해 동안 사이좋게 지내다가 한 번의 실수로 심한 상처를 입고 화를 내며 영원히 관계를 끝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우리가 함께한 그 모든 아름다운 순간들, 그 순간들은 세어보지도 않는다. 오로지 한 번의 끔찍한 실수만을 보고 전체를 파괴하는 것이다. 그것은 공정한 일이 아니다. 하지만 외톨이가 되기 원한다면 자주 화를 내라. 내가 아는 젊은 캐나다 부부가 호주에서의 계약직 근무가 끝나가고 있었다. 원래 살던 토론토로 돌아갈 계획을 세우던 중 그들은 캐나다까지 요트를 타고 가는 기상천외한 계획을 세웠다. 그들은 작은 요트를 한 대 사서 또 다른 젊은 부부와 협력해 태평양을 횡단해 캐나다 밴쿠버까지 항해하기로 했다. 그곳에 도착해 요트를 팔면 투자금을 건질 수도 있었고 그 돈으로 전셋집 보증금을 낼 수도 있었다. 경제적으로도 탁월한 선택일 뿐 아니라 두 젊은 부부에게는 일생일대의 모험이 될 것이다. 캐나다에 무사히 도착한 뒤 그들은 멋진 여행을 설명하면서 내게 편지 한 통을 보냈다. 특히 그들은 화를 낼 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을 수 있는가, 그리고 화를 풀어야만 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사건 하나를 들려주었다. 여행 중반쯤 되어 태평양 어딘가에 이르렀을 때 가장 가까운 섬에서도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망망대해에서 그들의 요트가 엔진 고장을 일으켰다. 두 남자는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비좁은 엔진실로 내려가 엔진을 수리하기 시작했다. 두 여성은 갑판에 앉아 따뜻한 햇빛을 즐기며 잡지를 넘기고 있었다. 엔진실은 무덥고 몹시 비좁았다. 두 남자에게는 엔진이 마치 의도적으로 고장이 나서 수리를 거부하는 것만 같았다. 커다란 쇠나 사는 스패너로 아무리 돌려도 꼼짝하지 않았고 작지만 매우 중요한 나사 몇 개는 손이 닿지 않는 미끈거리는 구석으로 달아나 버렸다. 구멍에서는 기름이 멈추지 않고 새어나왔다.
절망은 짜증을 불러왔다. 처음에는 엔진에 대해, 그 다음에는 서로에 대해 짜증은 금방 화로 변했다. 그리고 화는 심한 분노로 폭발되었다. 남자 중 하나가 마침내 한계에 이르렀다. 그는 연장을 내동댕이 치며 소리쳤다. 좋아, 이것으로 끝이야. 난 떠나겠어. 너무도 화가 난 나머지 그는 자신의 선실로 가서 손을 씻고 옷을 갈아입은 뒤 가방을 챙겼다. 그런 다음 여전히 도끼를 내뿜으며 멋진 양복을 입고 손에는 여행 가방을 들고서 갑판 위로 모습을 나타냈다. 그의 모습을 보고 두 여성은 너무 웃느라 요트에서 굴러 떨어질 뻔했다. 그 가련한 남자는 수평선 멀리까지 망망대해를 둘러보았다. 어디로도 갈 곳이 없다는 것을 그제서야 알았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가를 깨닫고 당황해서 얼굴이 붉어졌다. 그는 얼른 몸을 돌려 선실로 돌아갔다. 그리고는 가방을 풀고 옷을 갈아입은 뒤 작업을 거들기 위해 엔진실로 돌아갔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아무데도 갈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갈 곳이 아무데도 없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달아나는 대신 문제와 마주한다. 대부분의 문제들은 우리가 다른 방향으로 달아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제대로 볼 수 없는 것이다. 요트의 엔진은 수리가 되었고 두 남자는 가장 가까운 친구로 남게 되었다. 그 둘은 나머지 항해 동안 함께 멋진 시간을 보냈다.